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롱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실전에서 정말 실수하기 쉬운 그러한 바둑 사활 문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면에 보이는 여기 있는 백돌을 잡아야 되는 그러한 문제인데요. 과연 어떻게 둬서 백을 깔끔하게 잡을 수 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여러분, 자, 이 형태는 지금 이 좌측 모양의 흑 두 점이 잡혀있고, 그리고 이곳에 지금 또 한 번 백이 반집이 확보가 되어 있는 그러한 장면이기 때문에, 야, 이거 지금 도대체 어떻게 백돌을 잡을 수 있을까? 이거 지금 앞이 캄캄한 그러한 장면인데요. 자, 우선 여러분들 가장 먼저 떠오르는 그러한 수순, 이거 단수 쳐보는 수 아니겠습니까? 자, 이것을 단수 치게 되면 있게 되겠죠. 그리고 뭔가 이런 식으로 단수 쳐야 되는데, 자, 이거 있게 되면 젖혀오더라도 때려내서 아무 수도 만들어낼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곳으로 단수 치는 건 왠지 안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었고, 이러한 장면에서는 왠지 이런 식으로 먹여치기가 한방 좀 날카로워 보이지 않습니까? 자, 이거 먹여치기를 하게 되면요, 백도 지금 이 타이밍에 이곳을 잡아냈다고 가정을 하면 결국엔 이곳으로 이렇게 지금 단수를 칠 수밖에 없다고 봤을 때, 자, 이곳을 연결하게 되면, 자, 이곳을 연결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이건 착수금지로 지금 백돌이 살아있는 그런 형태죠. 자, 이것을 때려내서 여기 있는 백돌이 너무나도 쉽게 또다시 살아가게 되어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먹여치는 수도 안 된다면, 자, 이와 같이 뭔가 이곳을 젖혀놓고 백이 이곳을 두면, 야, 이것도 지금 뭔가를 좀 만들어내고 싶은 마음이 간절할 텐데, 근데 이걸 젖히면 백이 그냥 이런 데 막지 말고 그냥 이와 같이 연결하기만 하더라도, 자, 이것이 착수금지이기 때문에 이거 밀고 들어와도 이거 때려내면 언젠가는 이렇게 잡게 되지 않습니까? 그럼 백이 살아가는 형태가 만들어졌기 때문에 흑이 역시나 실패가 됩니다. 자, 지금 이거 젖히는 것도 안 됐고요. 단수 치는 수, 먹여치는 수 다 해봤어요. 근데 정답이 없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계속 이런 데를 두면 이곳을 연결해서 이게 안 되니까, 자, 이곳 반대쪽을 한번 연결해 볼까요? 자, 이곳을 연결하게 되면 이거야말로 정말 재밌어지는 게 뭐냐면, 자, 그냥 이렇게 손을 빼고 일선을 지켜버리게 되면 이곳은 착수금지고, 자, 이런데 먹여치기 하고 이렇게 단수치고 있더라도, 자, 지금 여긴 못 들어가게 되니까 뒤에서 단수 칠 수밖에 없다는 이야기인데요. 백이 이와 같이 잡게 되면 여기 있는 백돌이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너무나도 쉽게 살아가 버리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지금 여기서 우리가 진짜 온갖 수 다 동원해 봤어요. 근데 이게 지금 정답이 없어요. 젖히는 것도 이어서 안 되고, 자, 이거 단수 치는 것도 뭐 이런 식으로 이어갔을 때 아무것도 만들어낼 수가 없지 않습니까? 자, 지금 이거 단수 치는 것도 안 됐고 먹여치는 것도 안 됐고, 자, 그러면 왠지 이러한 장면에서는 이런 식으로 하나 갖다 붙이는 수를 생각할 수 있는데, 이것도 여기를 잇는 순간 어떠한 수도 만들어낼 수가 없기 때문에 이건 역시 흑이 백을 잡을 수 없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장면에서는 흑에게 정말 이 멋진 묘수를 알고 있어야지만 여기 있는 백돌을 잡을 수 있다는 이야기인데요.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 여기 있는 백돌을 잡을 수 있는 유일한 묘수, 그 수는 바로 어디가 되냐고요? 이 장면에서의 정답은요, 바로 여러분들이 이 문제는 고정관념에 의해서 풀질 못하셨던 거예요. 어떠한 고정관념이냐? 자, 지금 여기서 여기 있는 흑 두 점을 최대한 활용을 하실 수 있어야지만 백을 잡을 수가 있는데요. 자, 그러면 이곳은 무조건 안 되죠. 자, 그러면 이제 정답 나왔습니다. 그 정답 어디입니까? 이렇게 석점으로 키워서 버리는 수요. 이 수가 정말 보이지 않습니다. 실전이라면 이 수, 정말 100이면 100, 찾기 힘든 그러한 멋진 묘수 아니겠습니까? 자, 이 수가 왜 좋은 수가 되냐면 백은 이 두 점이 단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거 잡아야 돼요. 자, 이때 기회가 왔죠. 여러분, 어떠한 기회가 있습니까? 젖히는 건 이어서 아무것도 안 돼요. 하지만 이 타이밍에 이곳을 먼저 끊어가게 된다면 이제는 상황이 달라지죠. 자, 왜 상황이 달라지느냐? 백이 일선을 내려 빠지게 되면 이곳으로 단수 치는 순간 여길 연결할 수가 없어요. 자, 이어야 되는데 때려내는 순간 여기 있는 백돌 모두 잡혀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여기서 백이 이와 같이 이곳을 연결을 해야 되는데, 자, 이제는 여러분들 아시겠죠? 어디부터 두어가야 됩니까? 이곳에 집을 없애는 수는 간단하죠. 아, 이거 단수 치면 큰일 나십니다, 여러분. 이거 안 돼요. 자, 먼저 먹여치기요. 자, 이것도 여길 잡고요. 자, 이 젖히면 이어서 여기 못 들어가니까 살아가게 되는 거고요. 자, 그렇다면 이곳을 단수 치면 이와 같이 일선을 내려 빠지는 순간 이곳을 잡으면 팻감 쓰고 받아주고 때려내는 이와 같은 패가 만들어지기 때문에 이것 정답 다 맞춰놓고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이곳의 집을 없애는 아주 간단한 방법, 그 수가 바로 어디가 되냐고요? 자, 이 장면에서의 정답은요, 바로 이곳 일선을 젖혀가는 수가 아주 아주 좋은 수가 되죠. 백이 이곳을 막으면 이때 우리가 그토록 원했던 그 수순 들어가는 거예요. 자, 이거 먹여치기가 한눈에 딱 보이지 않습니까? 백이 이을 수는 없어요. 자충이 됩니다. 자, 그러니까 백이 어쩔 수 없이 이곳을 잡아야 되는데 이와 같이 단수치게 되면 여기 있는 백돌을 아주 아주 근사하게 잡을 수 있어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이번 영상의 정답, 사실 많은 분들이 이런데 뭐 젖혀가거나 아니면 뭐 이렇게 먹여치기 이러한 수법이 일감으로 떠오르실 거예요. 하지만 이러한 젖히고 또는 먹여치는 이러한 수로는 절대 백을 잡을 수가 없지 않습니까? 자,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의 정답은 제가 알려드린 정말 고정관념에서 벗어나야지만 풀 수 있는 아주 아주 멋진 그 정답을 여러분들이 꼭 알고 계신다면 앞으로 아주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다는 걸 저는 여러분들께 장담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